안녕하세요, 루빙이 분들. 알먹는 루비입니다. 오늘 제가 이제 공지 말씀을 할 게 있는데요. 먼저 이게 시간을 먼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시간? 이번 주, 아, 오늘, 그러니까 목요일 아니면은 금요일까지 이제 방송을 찍을 건데, 이제 사실 그 영상 올리는 거는 오늘이 마지막이에요. 지금이 마지막이고, 목요일 영상은 안 올라갑니다. 왜냐하면 이게 시험을 봐야 되니까 저도 준비를 해야 돼요. 근데 너무 준비를 안 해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도 생방은 늦어도 한 토요일부터 시험이 끝나는 게 다음 주 수요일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이제 안 할 거고요. 녹화도 이 영상을 끝으로 이제 다음 주 수요일까지 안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제 컨텐츠에 대해 이제 조금 말씀을 해드릴 게 있는데, 제가 토요일날 어떤 거를 했으면 좋겠냐고 물어봤는데, 이제 뭐 컨텐츠 추천이 조금 뭐 좋은 게 딱히 안 보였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컨텐츠를 짰는데, 이건 좀 나중에 말할 거고, 이제 카테고리를 3개로 나눠서 이제 컨텐츠를 나누기로 했어요. 아, 4개죠? 4개. 프로그래밍, 게임, 그림, 기타 이렇게 있는데, 기타는 나중에 맨 마지막에 말하고, 일단 먼저 게임을 말씀을 해드리자면 배틀그라운드랑 카트라이더러쉬플러스 있죠. 기타 게임들로 구성을 할 거고요. 그러니까 이제 3개가 나오죠. 3개가 나오는데 이제 이거는 당연히 제가 이제 다 하고 싶지는 않아요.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. 그래가지고 이제 나눠가지고 할 거예요. 한 2주 할 거고, 정 안되면 3주에 하나씩이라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2주에 하나씩, 2주에 3개가 올라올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그림을 말씀해드리자면 컨트리 휴먼을 그릴 거고요. 왜냐하면 이제 제가 나라를 좀 좋아해요. 나라에 관심이 좀 많아가지고 그건 넣을 거고, 그 다음 게임 그림을 그릴 거예요. 제가 현재 만들고 있는 게임에 이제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제 올릴 거고요. 그리고 이게 또 다른 거는 진짜 뭐 게임 캐릭터를 그릴 수도 있어요. 예전에 우파루 마운틴의 포리 그리신 거 보셨죠? 그런 것처럼 그냥 게임 캐릭터를 그릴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할 거고요.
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이제 할 거예요. 그림은. 이 두 개도 이제 너무 힘들면은 2주 나누어서 할 거예요. 2주에 하나, 한 주에 하나씩. 한 주에 하나씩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주에 하나씩 하는 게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아요. 그게. 편집하는 시간도 제가 영상을 그냥 대충 찍기 때문에 안 그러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두 개를 할 거고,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은 이제 유니티로 만드는 게임을 이제 그 뭐 스크립트 뭐 짜고 그 다음에 뭐 하고 뭐 하고 이제 막 그림 그린 거 이제 합쳐가지고 이제 작업하고 이런 게 이제 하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사실 프로그래밍은 저도 완벽하게 알지는 않아요. 이게 그래가지고 같이 배워가는 차원으로 이제 스케치웨어라는 것도 할 거예요. 강좌를. 다음에 올릴 거는 이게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실 수 있겠지만은 제가 시험 기간이라 일단은 연립방정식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. 이걸로 이제 스케치웨어로 이제 연립방정식 문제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면서 연습할 수 있게 할 겁니다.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이게 저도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들고 있는 중이라 안 되면은 바로 철회하고 바로 없앨 거예요. 다른 걸로 이제 그러면은 클리커 게임 강좌로 이제 바꿀 거고요. 이것도 2주에 한 번씩 할 거예요. 2주에 한 번, 2주에 하나, 한 주에 하나, 뭐 이렇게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대신에 이게 컴퓨터로 하는 이제 유니티 있죠? 유니티는 생방으로만 할 겁니다. 생방으로만. 너무 이게 저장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거는 생방으로 그냥 힐링을 이제 하고 <laughs> 싶으신 분들은 이제 그거 들으시면 되고요. 뭐 사실 그건 뭐 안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아까 까먹은 게 있는데 그림에 하나가 더 있어요. 그림에 하나가 뭐가 더 있냐면 제가 그림을 한 2분? 2분 동안 제가 그릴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어떤 것을 그릴 텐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맞출 수 있는지 너무 궁금해요. 안 돼, 물론 참여 안 하실 것 같지만은 제가 한 1일, 2일 정도 지나가면은 자, 답을 공개할 거예요. 제가 이제 대충 하나를 딱 정해가지고 하나의 이제 주제라고 해야 되나? 주제를 정해가지고 이제 그걸 갖고 이제 그림을 그릴 겁니다. 그게 이제 또 하나의 컨텐츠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기타가 있는데 기타는 이제 하이라이트랑 그 다음에 새로운 시작인데, 하이라이트는 2주에 하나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물론 이게 좀 안 좋을 수 있겠지만은 2주에 하나 하는 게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이게 하이라이트도 오래 걸려가지고. 근데 이제 새로운 시작은 그냥 뭐 한 주에 하나씩은 할 것 같은데, 문제는 이제 사람들이 너무 이걸 안 보시면은 저는 이걸 없앨 거예요. 조회수가 안 나오는 컨텐츠 중에서 하나이기 때문에 이것도 없앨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겠고요. 제가 나중에 댓글로 이제 딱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루바 유바 루빙이 분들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나요. 빠이빠이.